이번 회에는 시인이자 영문학자인 김광섭이 자신의 친구, 불문학자이자 평론가인 이헌구에 대하여 쓴 이헌구와 그 예술성이라는 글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광섭은 천구백오 년생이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죽었습니다. 대학 교수도 했고 이승만 대통령의 공보비서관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와세다 대학교 영문과를 졸업한 사람인데요. 이헌구도 와세다 대학 불문과를 졸업하고 같은 천구백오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동갑내기 친구라고 할 수 있겠죠. 이헌구와 김광섭은 천구백이십칠 년에 한 칠 개월 동안 존재했던 해외 문학이라는 문예지를 통해서 활동했기 때문에 그 문예지를 중심으로 모였던 외국 문학 전공자들과 하나의 그룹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른바 해외 문학파라고 불리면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어떤 세력을 구축하고 있었는데요. 이 집단의 사람들이 나중에 연출가 홍해성을 돕기 위해서 동아일보에서 주최한 연극영화 전람회로 모이게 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조직이 바로 극예술연구회입니다. 이들 해외 문학파들이 그러니까 극예술연구회의 주류들이었고, 홍해성은 사실상 이들에 의해서 모셔진 분 혹은 이들에 의해서 고용된 사람 정도의 위상을 가졌다고 후에 혹자들에 의하여 말해질 정도로 홍해성의 세력은 미미했기 때문에 이들 해외 문학파들의 일면 일면들을 이해하고 이들의 정체성을 어떤 식으로든지 규정해 보는 것은 남한 연극의 혹은 신극의 정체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회에서 여러분들께 이헌구와 그 예술성이라는 글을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해외 문학파의 사람들의 일면 일면을 조금씩 이해해 보려는 시도에 도움이 되는 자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크게 도움이 되겠느냐 하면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하나 둘씩 자료를 발췌하고 모으고 공부하고 공유해 보는 것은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들 해외 문학파의 사람들은 멜로드라마 속의 인물들처럼 극도로 선하거나 일관되게 극도로 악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고, 나름대로의 인격과 학문적인 실력을 갖추기도 했고 풍요로운 생활을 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떠한 도덕성을, 어떠한 역사성을 가졌다라고 단정적인 가치평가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최대한 이들에 대해서 어떤 공통적인 역사적 성격, 역사적 성질을 부여해 주어서 제가 원하는 논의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그럴 때 지금까지 제가 생각한 바로는 이들 해외 문학파들은 이른바 민족주의 우파로서의 성격을 띠고 있어서 이들이 일제강점기 동안에는 체제 내적인 순응의 모습을 보이고 그러면서 서구의 근대에 동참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민족의 독립의 희망이 점점 줄어들게 되면 이들은 독립을 원하기보다는 일제의 체제 내에서 서구의 근대에 참여하게 되는 행태를 보이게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서구적 근대를 실현함에 있어서 중요했던 하나의 측면이 바로 서구의 근대 연극의 이식이라는 것이죠. 이번 회의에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글이 저의 이러한 논리를 뒷받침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는 한번 이러한 자료들을 발췌해 놓았다가 저와 학우들이 필요할 때에 쉽게 접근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이 글의 마지막에는 망언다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말은 국어사전에 의하면 잘못된 말에 깊이 사과한다는 뜻으로 편지나 글 따위의 끝부분에 자기의 말을 겸손하게 낮추는 뜻으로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역시 옛날에 쓰인 글답게 이 글 안에도 여러 한자어들이 등장하고 한자 표기를 직접 보아야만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용법인지 현재의 국어사전을 찾아봐도 검색이 되지 않는 어휘들도 간혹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하시면서 다음의 낭독에 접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헌구와 그 예술성. 성년이라야 이헌구는 담배를 피우게 된 끼견자이다. 이헌구의 담배가 가지는 인생적 의미는 고독에 있고 환멸에 있고 명상에 있다. 어찌 보면 그는 외로이 담배를 피워서 그 인격을 완성하는 데가 있다. 칠 년 전 항모를 벗는 송별의 석에서 그는 한 대의 담배를 피워 들고 물러가는 연기에서 감격을 얻었다. 여러분과 한자리에서 피우는 이 마지막 담배 한 대를 나는 하면서 슬픈 정에서 시작하여 격려의 말로 끝을 맺었다. 이 첫구가 나의 애착과 동감이 되어 나의 송별사의 첫마디를 인도하여 주었다.
비현실적인 언어의 감흥됨이 나의 열등생인 탓인지는 몰라도 이헌구의 대사는 항상 자기의 감격에서 남의 감격을 깨우치는 성격을 띈다. 그러므로 그의 말에는 도취가 있다. 그가 가진 이 감격성 때문에 그는 현실적으로 희생되는 데가 많다. 그의 커다란 눈에 일시적이 아니었던 불안이 깃들이고 있는 것도 그 탓이다. 이 불안은 앞을 내다보는 데서 더 커지고 뒤를 돌아보는 데서 애수를 일으킨다. 그것은 자기가 걸어온 불행 때문이요, 또한 자기가 걸어올 길이란 항상 비애의 모태요 실감의 본체인 까닭이었다. 이 불안한 그림자가 그의 수필에 나타나서 봄비도 되고 가을비도 되고 겨울 눈도 되고 심지어 풍랑까지도 된다. 이것은 모두 다 기류의 불안에서 오는 것들이다. 그러므로 그는 날밝기를 기다려 꽃구경을 가서는 그 애수를 느끼고 비너스의 탄생을 환영하여 비극의 독본을 연다. 그러므로 그를 진실이 감상하는 자는 그에게서 꿈을 느끼고 고통을 맛볼 것이다. 이러한 슬픔과 외로움과 고민이 있어서 그는 인텔리의 피난소인 수면까지 향유하지 못하여 십 년 이상의 불면 상태를 계속하여 왔다. 이 고통의 집성에서 그의 문학의 세계는 자연히 어떠한 성격을 가지게 되어 그의 주인공은 모두 다 비애의 주인공이거나 고통의 성격이거나 비극의 사태를 배경으로 한 것들이다. 이러한 암울한 기분에서의 반동으로 영화를 몹시 좋아하여 배우의 명부를 가슴에 가진 영화 감상의 제일인자가 되었고, 가끔 영화관이 그의 상설 휴게소가 되기도 하여 거기에서 잠도 들고 꿈도 꾼다. 그러나 결국 디트리히의 잔인한 적막의 호소와 파리 지붕 밑의 예수를 따라다닌 데 틀림없고 시몬, 시몬의 찬사는 그의 동심적 발로임에 불의하였다. 이렇게 어떠한 본능의 요구에서 영화를 감상하는 현재는 그의 영화적 평론의 명의를 예약해 놓았다고 나는 본다. 이제 방문 전의 음성을 잠깐 빌면 이헌구의 키는 보기 좋은 사내다운 키나 그 몸가짐이 흐물하다는 세평이 있어서 그 정평이 그의 여성적 성격을 좌우하였던지 삼, 사 년 내로 그 유동성이 응고되어 지금은 세인의 단조로운 굴신 동작의 표준에 가까워졌다. 산술은 잘하지 못하나 체조의 훈련이 없는 탓은 아니겠고, 설명을 붙이려면 그의 문학 정신을 개발한 요시오카 다카마스 박사의 제스처에다가 그의 재주를 사서 시지 애송에 소개한 사이조 야소 교수의 파리식 취미에 있는 듯도 하며, 내가 본 바에 의하더라도 확실히 불란서 문학과 이헌구의 성격이 결합한 데서 오는 일종의 육체적 동작의 서정 같은 데가 있다. 그러나 앵화원의 주인공에서 그와 쪽팔이 육체의 이즘을 깨뜨렸다 하여 한 사람이 한 말이 사방으로 퍼져서 한동안 실패의 평판이 돌았다. 실상인즉 실패한 것은 연출가의 주의력에 있고 이헌구는 자기대로 성공하였다. 오직 세간의 취미가 의식의 동작에만 있었고 무의식의 동작에 없었을 뿐이었다. 이러한 동작의 소유자는 가끔 연극을 좋아할 수 있는 것이어서 이헌구는 율동에 취미 있고 히비야 공원 음악실에서 어느 날 밤은 몹시도 춘향을 상대로 이도령을 하고 싶어 했다. 몇 개의 이도령은 보았어도 별로의 기억의 미에 남지 않은 나로서는 그의 이도령은 반드시 어느 부분이나 좋은 데가 있지 않을까 싶다. 실제의 인물이나 무대의 인물이나 할 것 없이 자연이 인간을 만들 때에는 반드시 한 틀에 넣어서 십 전짜리 백동화같이 주조함이 아닐진데 인간성의 감정도 기계에서 나와서는 아니 될 것이다. 십오 년 전인가 나는 이헌구와 처음 만나 어깨를 맞추어 다니면서 길가에서 혹은 들에서 그의 말눈깔 사탕을 여간 많이 먹질 않았다. 그의 요구로 나도 적지 않게 샀다. 그는 모든 엽자류 중에서 특히 그것을 좋아하였다. 그것이 그의 동심이었고 그의 동시였다. 그것을 먹고 그의 동심을 나눌 수 있는 것이 나의 행복이었다. 거진 십 년 전 조선 최초의 세계아동예술전람회의 순회는 이헌구의 동심에서 반론되어 정인섭 씨가 결론을 지은 것이었다. 그의 노트에는 지금도 동화와 동시가 많거니와 그때의 그는 이미 동경의 사계의 전문가들에게 알려지고 있었다. 어느 날 그의 방에는 자기의 동리집 가난한 아이들이 그가 나눠준 엽자를 잊어버리고 그 얘기에 취하고 있었다. 그는 항상 지금도 조선 아동 지도자에 대한 불쾌와 아동 자신의 생활에 대한 순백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가 지금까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세간에 대한 신뢰일지는 몰라도 그에게는 위고의 총호를 가질 수 있는 행복이 있는 것 같다. 이헌구는 시를 쓰지 않고 주로 수필과 평론을 써왔다. 그리고 십오 년을 우회로 걸어온 나의 틀림없는 한마디가 있다면 그는 시인이라는 것이다.
시는 슬픔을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요, 사랑을 슬퍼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요, 적막을 노래하야 고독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음이 소비에트 초기의 시를 제외한 세계 시사의 십분 칠이요, 이헌구의 사분 삼일진데 그는 이외로운 하소연, 절망하는 소리, 눈물겨운 노래를 사회에 던지기를 꺼려서 혹은 우려했는지도 모르나 평론의 붓을 들었다. 신흥과학연구회의 회원으로 신흥과학적 입장에서 문예이론의 시스템을 담궈가지고 나온 그는 마땅히 사회주의 문예비평가가 환영하였을 것이다. 사회주의 문예비평가들의 사이비 비평에 불만하여 채찍을 든 것이 이헌구의 불리한 점이 되어 그는 꽤 많은 공격의 대상이 되었다. 그러나 그는 악렬한 언사에 대하여 예술가의 입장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없었다. 그의 평론의 내용은 모두 다 문화에 대한 옹호요, 현실에 대한 암시였다. 이 암시는 문학적으로는 우수한 의미를 가졌음에도 현실적으로는 억세지 못한 데가 있었다. 이것은 감격하여 붓을 들고 시인으로서 투쟁하려는 의지의 결함에서 왔다. 그러므로 그의 평론의 약점은 그의 감격성의 장점에 유인되었다고도 볼 수 있다. 따라서 이론의 구성에서 순수성을 찾고 신비를 따르는 데가 그의 사회 비평적 산문을 혹시는 해치는 데가 있지 않는가 싶다. 이것은 그가 어떤 연결성에 부딪히려는 포부에도 원인되는 듯하다. 그의 산문이 이체 있는 점의 일부분도 또한 여기에 있다. 무슨 결점이 있다든지 있기는 할지라도 그의 사회에 대한 인식이나 그의 문학에 대한 감수성이나 또는 그의 문의 윤채에 이르러서 그는 가장 high criticism을 할 수 있는 평론가이다. 이것은 그의 외국 문학의 광범한 섭취에서 오는 것이기도 하다. 그 우수한 점을 악평하여 온 것은 앞으로 수정될 일이 아닐까. 망언다사.